5월은 장미의 계절이라고 하죠. 지금 이 시간 오산천에서 가장 핫한 곳은 바로 오산천 장미정원인데요. 다양한 빛깔을 뽐내는 35종의 장미가 만개하면서 오산천을 찾는 시민들의 발길이 부쩍 늘었습니다. 벚꽃처럼 개화 기간이 짧은 만큼 더욱 화려한 자태를 뽐내고 있는데요. 이번 주는 낮과 밤이 모두 아름다운 이곳 장미정원에서 인생샷도 남기고 사랑의 은어를 속삭여보는 건 어떨까요? 청소년기를 벗어나 성인이 되면 진지하게 진로 고민을 털어놓는 것조차 주저하게 되고 의기소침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오산시가 전문 분야 역량교육을 통해 청년들에게 진로 탐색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오는 6월부터 이모티콘 제작과 성우 녹음, 스테인드글라스, 보컬 트레이닝 등 다양한 분야의 강의가 열리는데요. 수강 신청 마감은 오는 29일까지로 취업이나 창업, 재학 여부와 관계없이 오산시에 거주하는 만19세에서 39세 청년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화면의 QR코드, 오산시 홈페이지 공고문을 참고하시거나 오산시 아동청소년과 청소년팀 031-8036-7895번으로 문의해보세요. 오산시가 6대 오산시 어린이 청소년의회 의원을 모집합니다. 오산시 어린이 청소년의회 의원으로 위촉되면 오는 7월 발대식을 시작으로 1년 동안의 임기 동안 정책 제안은 물론 아동 관련 축제나 행사 기획, 아동 권리 캠페인 등 다양한 시정 활동에 참여하게 되는데요. 오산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만 10세에서 18세 아동이면 재학 여부와 관계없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기간은 오는 6월 10일까지로 자세한 사항은 오산시청 홈페이지 공고문을 참고하시거나 오산시 아동청소년과 아동친화팀 031-8036-7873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박소희였습니다. 향기로운 한 주 보내세요.